어, 레갑과 바아나, 어, 우리 월요일날 말씀 나눴던 것처럼 그 악한 사람들로 인해서 이스보셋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죽인 이유는 이스보셋을 죽인 이후에 그 이스보셋의 시신을 다윗에게 가져다가 주므로 자신들의 이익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얼마나 이 잔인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이에요. 누군가를 죽여서 자신의 이익을 보려는 사람, 누군가를 죽여서 자신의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했던 사람이 레갑과 바아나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근데 이 말씀은 그 새로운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안타깝게도 이전에 어, 이 비슷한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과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다윗을 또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죠. 그때는 사울을 죽였다고, 사울을 자신들이 죽였다고 얘기하면서 다윗에게 자신의 어떤 안정과 평안을 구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 사울을 죽였다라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다윗이 엄청나게 분노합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하나님, 사람들이 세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너희가 어찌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너희 마음대로 죽이고 함부로 하고 생명을 함부로 하느냐, 다윗이 분노하면서 불과 이 년 전에 그 사울을 죽였다고 하는 사람들을 참형을 했었던 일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여러분과 제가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죽여서 똑같이 또 사울, 어, 다윗에게 가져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 이 년이란 시간이 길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 있는 시간이지만 엄청난 사건이었잖아요. 이스라엘의 왕이 죽었다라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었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그냥 추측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아, 이 년 전에 사울을 죽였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가서 자신들이 사울을 죽였다고 했을 때 어떻게 그 사람들이 다윗에 의해서 죽게 되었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 아마도 생각을 해보면 레갑과 바아나는 저 보세요. 그때와는 조금 달랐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때와는, 아, 그때는 다윗이 쫓기는 입장이었고 지금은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렇게 그 왕권을 세워가는데 걸림막이, 이렇게 걸림돌이 되고 있으니까 이 년 전하고는 좀 다르겠지 하고 이스보셋의 목을 잘라서 다윗에게 가져가는 어리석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불과 이 년 전에 있었던 일, 있었던 일들을 새까맣게 까먹거나 아니면 무시하고 다윗에게 찾아가서 결국에 죽임을 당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레갑과 바아나가 보여주는 모습이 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다 같이 아멘. 여러분 노트에 써놓으세요. 욕심은 생각과 눈과 마음을 어둡게 한다. 욕심은 생각과 마음과 눈을 어둡게 합니다. 야, 불과 너 며칠 전에 그렇게 했던 실수인데 왜 또 똑같은 일을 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게 우리 안에 있는 습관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죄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행동들을 다 어둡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적용해보면 이런 겁니다. 뭐 거짓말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 알죠? 우리가 모두가 알고, 때로는 거짓말을 해서 선생님들한테 디텐션도 받고 부모님에게 혼도 나지만 금방 그 혼나고 안 하겠다고 얘기하고 또 반성문도 쓰고 이렇게 하지만 뒤돌아서면 똑같이 하는 일들, 내가 똑같이 또 거짓말을 하고 또 다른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죄가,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우리에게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 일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레갑과 바아나처럼 눈이 캄캄하게 어두워진 것처럼 똑같은 일들을 또 반복하는 일들을 우리가 하고 있고, 레갑과 바아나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레갑과 바아나는 자기 안에 있는 욕심으로 인하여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똑같은 상황 속에서 이스보셋의 목을 자르고 왔을 때, 아, 그렇구나, 드디어 내 이 가식, 내 마음에 이렇게 걸림돌이 되는 이스보셋이 죽었구나, 너희를 칭찬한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 레갑과 바아나를 심판하고 정죄하고 죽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판단하시고 생각하시고 내가 행동하길 원하실까를 알고 행동함으로 결국에 다윗은 오늘 설교 제목처럼 복받는 인생, 복 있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죠. 오늘은 간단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다윗이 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세 가지만 정리하고 우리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다윗은 어떻게 레갑과 바아나와 다르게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그 죄 안에 갇혀서 죄의 노예로 살지 않았을까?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다 같이 아멘.
여러분, 다윗이 보여줬던 세 가지 모습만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않는다는 것은 어, 방법을 정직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순서를 바꾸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학생들로 그냥 쉽게 얘기를 예를 들어보면 이제 곧 중간고사가 오죠. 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정직한 건 뭘까? 벼락치기 하지 않는 거죠. 몰아치기 하지 않는 거죠. 지금부터 뭐 하는 겁니까? 시험을 차근차근 준비하는 거예요. 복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야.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환경과 상황 속에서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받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학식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교복을 마음대로 입고 어떤 사람들은 학칙에서 하지 말라는 것들을 교묘하게 하고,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은 선생님들이 보고 디텐션을 주는 것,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의 정직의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친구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전자기기도 쓸 수 있고 패드도 쓸 수 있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이 학교에 보내시고 정직을 가르쳐 주시고 수업 시간 외에 사용하는 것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면 나는 충분히 그것을 할 수 있지만 나는 그걸 안 하기로 내가 결정하는 거, 하나님이 내 삶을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안 하는 거, 그게 뭐냐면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라는 말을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거룩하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인들의 길을, 성경은 죄인들의 길을 노트에 써놓으세요. 죄인들의 길이라는 것은 세상의 가치와 문화를 상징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죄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처럼 놀고 세상 사람들처럼 쉬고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즐기며 살지 않겠다고 결정한다는 거예요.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놀고 먹고 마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아가기로 결정하는 거, 그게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말씀의 의미라는 겁니다. 오늘로 얘기할 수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 수요 기도회, 친구들끼리 모여서 함께하는 기도회가 있습니다. 강제하지 않는 시간이죠. 그리고 사실 그렇게 많이 홍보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알아서 알아서 오기를 바라기 때문에. 어떤 친구들은 자신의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 그냥 놀고 아니면 쉬고 아니면 학원 가는 여러 가지 중요한 선택들을 여러분이 살아가며 사는 선택들이 있지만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거룩한 삶은 어떤 사람이냐면 적어도 일주일에 내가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은 가지고 기도하고 나는 살아야지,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없어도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가도 집에 가고 아니면 나랑 뭘 먹으러 가자고 얘기하고 놀러 간다고 얘기해도 나도 놀러 가고 싶지만 시간을 잘라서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을 두고 나는 살아야지. 그게 어떤 사람이냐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 복받는 사람, 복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복이 되는 사람이라고 성경을 통해서 알게 돼요. 마지막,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저 말씀 이렇게 써놓으세요. 성숙한 삶은 뭐냐면, 성숙한 삶이라는 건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성숙한 삶은 땡땡 써놓으세요. 순종하는 삶입니다. 순종하는 삶. 성경에서는 막 어떤 있는 것처럼 말하고 허세 있는 것을 성숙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어른스러운 것을 성숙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성숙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성숙한 건 뭐냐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성숙한 건 뭐냐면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방과 후에 집에 가라고 하면 집에 가는 겁니다. 집에 가는 척하고 선생님 나가면 어디 숨어 있다가 다시 나와서 농구하고 축구하는 거는 그걸 우리는 미성숙이라고 합니다. 찔리는 사람들이 있죠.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어요. 농구하고 축구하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젠 학교를 끝나는 시간이야, 이젠 집에 가서 내일을 준비해야 되는 시간이라고 얘기하면 어, 나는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뭐든지 해야 되겠다. 이거는 미성숙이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성경은 성숙을 정말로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하나님 말씀에, 부모님 말씀에, 선생님 말씀에, 하나님이 너의 삶에 세워준 권위 앞에 뭐 하는 거? 순종하는 거. 그 순종을 하는 것을 성경은 성숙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여러분 이런 거예요. 노트에 한번 써놓읍시다. 첫 번째는 어떤 사람? 정직한 사람. 두 번째는 어떤 사람? 거룩한 사람. 세 번째는 어떤 사람? 성숙한 사람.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얘기해요. 복받는 사람은 다른 게 아니야 얘들아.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이 돼야 돼. 레갑과 바아나처럼 자기 욕심 따라 살면 안 돼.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왜 죽였는지 아세요? 저 보세요. 왜 그랬을까? 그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 다른 나라의 왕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들도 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 레갑과 바아나가 특별하게 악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죄인들의 길을 똑같이 따라 했기 때문에 그 안타까운 죄의 결과를 맞이하게 됐다는 것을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받는 사람은 남들 하루, 남들이 하는 대로, 남들이 공부하는 대로, 남들이 말하는 대로, 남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복받는 인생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요. 성숙한 삶을 뭐라고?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 예배를 드린 이 시간에 나는 좀 쉴 수 있지만, 딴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복받는 인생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이는 우리 사명선언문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큰 목소리로 시작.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선 사명선언문의 앞에 인생을 살아야 돼요. 우리 학교식으로 얘기하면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삶을 살아야지 선한 영향력이 생깁니다. 그렇게 생, 그렇게 살지 않으면 오히려 악한 영향력, 레갑과 바아나 같은 이런 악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정직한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누가 보지 않아도 학칙을 지키고 교칙을 준수하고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 이십사 시간 동안, 하나님이 귀하게 허락하신 이십 대 아름다운 시절 동안 하나님 앞에 가장 정직한 삶을 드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받는 인생, 세상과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